안녕하세요. 자이언트스토어 별바이크입니다. 오랜만에 TCR 모델을 꺼내 보았습니다. 이 모델은 2023년 TCR 어드밴스 프로 1 디스크 콤 모델입니다. Wheelset은 SLR1 카본 wheelset이 tubeless로 세팅됩니다. 구동계는 스램 라이벌 구동계가 적용됩니다. 그런데 이 구동계의 특징은 매우 가벼운 기어비로 세팅이 된다는 것입니다. Sprocket은 1036T, 이 chainring은 3043T의 chainring이거든요. Inner chainring이 30T입니다. 그러면 기어비를 봤을 때 앞에는 30T, 뒤에는 36T, 1대 1.2 기어비를 제공하죠. Road 자전거의 구동계 중에는 가장 가벼운 기어비를 적용한 모델입니다. 시마노에서도 12단이 sprocket이 36T까지 적용이 되는데 크랭크는 가벼운 컴팩트 크랭크가 5034거든요. 그래서 앞에가 34T, 뒤에가 36T 이런데 요 TCR 어드밴스 프로 1 디스크 컴에 들어가 있는 구동계의 T수는 앞에가 30T, 뒤에가 36T. 그래서 굉장히 가벼운 기어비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Uphill을 가볍게 하시고 싶은 라이더들이라면 지금 이 모델이 어떨까 생각합니다. 뭐 uphill은 어차피 운동하려고 하는 거고 좀 기어가 무거우면 어떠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부하가 걸리는 운동 효과만 생각하신다면 가벼운 자전거 안 타셔도 되겠죠? 네, 무거운 기어비 혹은 알루미늄 하이 림 이런 거 끼시거나 아니면 모래주머니를 타고 다니시거나 뭐 이렇게 하셔도 될 정도인데, 사실 운동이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벼운 장비와 고급 장비 뭐 이런 걸로 운동 본연에 딱 거기에 맞는 거에 집중해서 효과를 얻으려고 하는 뭐 그런 즐거움도 있으니까요. 가벼운 기어비가 uphill을 즐기시는 데에는 도움이 되죠. Uphill을 편하게 타시면서 즐기는 거지 uphill을 꼭 고생하려고 타시는 건 아니니까, uphill에 관심이 있거나 uphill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가벼운 기어비로 세팅된 TCR 어드밴스 프로 1 디스크 컴 모델이 어떨까 합니다. 2023년 모델이고요. 지금 자이언트 코리아에서 30%씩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별바이크에도 지금 있는 모델이 M 사이즈인데요. 다른 사이즈의 재고는 언제든지 저희 매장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레임 색상이 조금 독특한데요. Aged Denim이라고 물 빠진 청바지 색상입니다. 제가 이 컬러를 처음 봤을 때 괜찮다, 매력적이다, 점잖고 고상하다 이런 느낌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프레임 표면에는 약간의 펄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고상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적용된 안장은 플리트 SL, 안장통이 있는 분들 일부러 찾으시는 안장이기도 하고요. 핸들바는 알루미늄이고, 가민 마운트, 그리고 아래 고프로 마운트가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크랭크에서 파워 미터를 설명 안 했군요. 네, 이 모델은 파워 미터가 기본으로 장착된 모델입니다. 자이언트에서 스램 구동계에 파워할로 파워 미터를 붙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쿼크 파워 미터가 기본적으로 적용됩니다. 파워 미터는 특별하게 어떤 성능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자이언트 파워할로 파워 미터하고 비교하면 쿼크는 제품의 유지관리나 이제 단품으로도 이렇게 수급이 되기 때문에 어떤 파워 미터가 이제 수명을 다했다. 그냥 단순 고장은 AS가 되겠지만 파워 미터 수명이 다했다 그러면 아마 수급이 조금 더 쉬운 그런 부속입니다. 현재 자이언트 코리아에서 2월 모델 30%까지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 지금, 올 시즌 자전거 시작하시기 전에 좀 부지런히 알아보시면 좋은 자전거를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할인 행사하는 모델과 사이즈, 재고는 언제든지 동영상 속에 전화번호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동영상 마치겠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안전 라이딩 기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